한화포레나인천구월 8월 현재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이 4억 1990부터 4억 7650만원, 30평은 5억 2665만원에서 5억 5665만원, 34평형은 6억 3540에서 6억 5320만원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한화포레나인천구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상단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한화포레나인천구월은 총 1115세대 대단지로 구성되며 23년 11월 말 입주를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브랜드 신축 대단지에 뛰어난 입지까지 더해져 더욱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면적은 전용 5구에서 84제곱미터로 선호도 좋은 평형대로 다양하게 구성되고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그리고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웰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스터디룸, 작은 도서관, 북하우스, 시니어하우스 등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으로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인천 2호선 석천 사거리역이 단지에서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인천시청역도 한정거장으로 인천 1호선 환승하기에도 정말 편리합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모래내 시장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가천대병원, 홈플러스 모두 자차로 7분에서 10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마트 모두 인프라가 주변으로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구월 체육근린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간석초등학교를 비롯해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도서관과 학원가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이일부동산은 현장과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무더운 여름도 곧 끝이 보이는 8월입니다. 남은 더위 조심하시고 8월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